일자목을 이 년 정도 방치를 하면 반드시 목디스크로 발전을 한다, 이런 논문이 있습니다.
이 년 방치하면? 어, 어, 진짜요?
음.
네.
뉴스원과 함께하는 메디 쇼!
컬투쇼!
<laughs> 안녕하세요. 방송인 유정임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남자 이안입니다. 네.
자, 오늘도 의료상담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좋은 강한병원 메디컬 센터는 아니고요. 좋은 강한병원 제가 와!
네네네네. 척추센터 전상호 센터장님이랑 함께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이 척추에 관한 얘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주신 사연으로 예, 척추 질환에 관한 얘기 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한이 이제 또 사연을 시작해 주실 텐데요. 오늘 사연 경추 일자목.
네네네.
이게 뭐냐? 너무 어렵다. 어쨌든 일자목.
경추 여기 있죠?
네, 오, 경추 거기에요.
예. 일자목은 일자 한자처럼 맞죠?
어, 일자목. 네, 일자목.
예.
네.
네, 오늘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요.
여성분이에요. 네.
네. 중, 고등 시절 내내 제 별명은 거북이였습니다.
거북하네요. 네.
어, 네. 무엇보다 핸드폰을 손에서 떼지 않고 살, 살다 보니 자세가 삐뚤어졌다는 <laughs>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네.
제가 운동을 좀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정말 거북해서 네, 운동 안 하세요.
저도요. 예, 와, 같은 스타일이네요.
제가 이어가겠습니다. 네.
네.
고삼 내내 입시만 끝나면 이 거북목을 반드시 고치리라 생각했습니다만 이제 자유의 몸이 됐는데 제 목은 생각보다 심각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음. 음.
물론 지금도 핸드폰을 자주 봅니다.
어. 그렇죠.
친구들은 어깨 펴! 그러는데 제가 저 분명히 어깨를 아무리 펴도 제 고개는 나와 있습니다. 차려 입어도 등이 굽은 것 같아서 도무지 폼이 나지 않고요. 우리 엄마는 짬만 나면 등 좀 펴! 스매싱을 날리십니다. 저도 정말 쭉 펴고 있는데 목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어정쩡해요.
네. 음.
무엇보다 목 디스크, 이 목 디스크 오는 거 아닌가 걱정을 좀 하게 되는데요. 엊그저께는 왠지 뻐근하니 손가락이 찌릿하다? 이 목에서 손가락이 뭐 연관 있나요? 손가락이 찌릿한 느낌도 있어서 목 디스크 아니야? 인터넷을 뒤져봤더니 목 디스크, 목 디스크는 말도 안 되네요. 어깨도 아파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음.
다행이었지만 심각한 거북목. 이게 정녕 교정은 되는 걸까요? 그냥 두면 목 디스크로 발전하는 겁니까, 선생님? 야, 우리 네, 우리 이, 이숙안 양이 이렇게 읽어주셨어요.
아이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거북목. 아, 요즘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거, 이 핸드폰을 많이 보는 게 영향이 있을까요?
네.
어, 영향이 있죠.
아, 그래요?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배열이 밸런스가 중요한데요, 척추는.
네, 예.
어, 제일 쉬운 밸런스는 이제 사람이 섰을 때 발목, 무릎, 고관절, 어깨, 귀가 한 선에 있어야 되는데,
음흠. 네. 잠깐만요. 지금 들은 걸 다시 한번 한 손에 놓아보겠습니다.
네, 뭐 무릎, 고관절, 어깨,
발목, 네. 무릎, 고관절, 어깨,
오케이.
귀가 한 선에 있어야 돼요.
귀. 한 줄로 쫙 옆에서 보면 또로록, 어허, 어허.
내 옆에서 봤을 때. 근데 이제 그 일자목이라는 거는 이제 결국 거북목이라는 거는
음.
네.
이제 귀가 앞으로 빠지는 건데요.
네. 네.
그러니까 방금 이제 여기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네네네.
영상을 준비해 오셨어요. 네. 영상을 보겠습니다.
음.
어, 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빠진 현상인데 이제 자연스럽게 핸드폰을 볼 때 고개가 빠지니까, 예, 요즘에 너무 많습니다.
네. 네. 어. 아. 보면 정상 자세하고 잘못된 자세가 지금 비교로 나와 있거든요. 그럼 우리 셋은 거북목이 아닌지 직접 의자를 저쪽으로 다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틀어보죠. 저쪽으로 보세요, 이한 씨.
네.
어우,
왼쪽으로. 자, 보겠습니다.
이럴까요?
이한 씨는 거북목이 아닙니다.
아,
네.
아니죠?
다행이에요.
네네.
이제 센터장님 아니죠?
아,
네.
어, 다행이네요.
다행입니다.
네.
자, 저, 저 보겠습니다.
네.
저 거북목입니까?
어우, 대표님도 자세가 좋아요.
아, 저도 거북목 아닙니다.
와,
네네네네.
정말
좋습니다.
네.
다행이에요. 이 안에서 거북목을 골라볼까요?
아.
자, 다들 <laughs> 도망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목하고 이 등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렇다면 거북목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이제 용어를 먼저 정리할 필- 필요가 있는데요.
예. 네.
이 거북목이라는 거는 한의사들이 쓰는 용어고요.
어.
이제 이렇게 태어났을 때 이제 여기가 거북이의 등딱지처럼 걸리게 되니까 거북목이라고 하는데,
네. 네. 음, 음. 아, 예.
아.
이제 이안이 있으니까 저희가 쓰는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 양의사들 저희가 의학적으로 쓰는 가장 정확한 명칭은 forward
네네. 네.
Four.
head posture.
음.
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예.
또 영어가
네, 이해합니다.
<laughs>
나왔습니다.
영어
네.
네. 음.
잘하시고, 네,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학생들한테 좀 와닿는 단어는 scholar's neck, 학자의 목.
네.
아, 학사의 뭐
아하.
네, 그리고 네,
아주 예쁜 단어죠?
어, 저
<laughs> 좀
이
스칼라십을 많이 받아서요.
원, 원치 않은 거예요?
예. 제가
그렇죠.
<laughs> 좋은 거죠?
자금을 많이 받아서 알아요.
그 독서하는 목.
네.
네네네네네.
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그러게 아무래도 학자의 목이나 독서하는 목이라고 하면 저희들 이제 중고등학생들은 항상 그 자세잖아요.
예. 엄마들이 좋아하는 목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공부하는 목.
음,
근데 근데 실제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어머, 난 좋아, 공부하는 목. 네. 네. 아, 우리 애도 공부하는 목이 됐네.
네,
<laughs> 제가 너무 강조를 해서 그런가 봐요.
네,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문제가 된다 하셨잖아요.
네,
심각하게 그냥 아까 영상 보니까 보기만 해도 문제가 되던데요.
네.
어떤 문제들이 이제 만들어질지 이걸. 네.
어, 이거는 이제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머리가 상당히 크잖아요.
네. 사람 머리가 크죠.
네, 그러니까 이게 크다는 게 이제 제가 굳이 좀 더 한 걸음 더 들어가면은 경추뼈는 상당히 작거든요.
아, 이 목표. 네.
네, 어차피 지금 제, 저도 얼굴이 큰데 이제 목이 작으니까
음,
저희가 아니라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목뼈하고 두개골을 비교를 하게 되면은 경추가 너무 작아요.
예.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뼈들이 일곱 개가 모여가지고 두개골을 받치고 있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일자목이 되면 충격을 분산시킬 방법이 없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음. 어, 어.
아,
여기 하나로 의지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네, 하중이 맨 아래쪽에 걸리다 보니까 일자목은 이천사 년도에 미국의 메이코, 메이오 클리닉에서 발표한 논문이 일자목을 이 년 정도 방치를 하면
예. 이 년 방치하면?
음.
반드시 목 디스크로 발전을 한다, 이런 논문이 있습니다.
어, 어, 진짜요?
음.
네.
와우.
말씀하신 원인은 자세인 거죠?
자세죠.
아.
네.
자세, 자세.
일자목은 딱 자세입니다.
그거 외에는 원인이 없다.
음.
근데 이제 자세가 이제 현대생활하고 저희가 결부를 시키게 되면은 이 핸드폰이 문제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아까 말한 엄마들이 좋아하는 책 보는 목도 있지만
음.
네.
핸드폰 목, 게임 목 이런 거 있어요.
<laughs> 그렇죠.
게임 목. 그, 그, 그 게임하는 거.
네.
근데 희한하게도 공부하면 일자목이 잘 안 되는데 핸드폰하고 게임을 보면은 일자목이 잘 생깁니다.
네. <laughs> 일자목이. 이 방송은 권장 방송입니다.
음.
아이들 게임 못하도록 꼭 보여주시기 <laughs> 바라고요.
와.
그렇군요. 왜냐면 몰입해서 그런 걸까요? 공부는 하기 싫어서 뒤로 가는데.
일단 그것도 있지만은 이제 저희가 보면은 일상생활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컴퓨터 모니터를 보게 됐을 때 저희가 이제 앉아가지고 시야랑 맡아, 그 높아야 되는데 굳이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모니터가 좀 낮잖아요.
네. 음. 그래, 이렇게 안 보지. 네.
그럼 자연스럽게 저희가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네네. 음.
아, 저거 나을 수 있습니까? 병원 가야 낫습니까?
아, 좀 쉽게 말씀드리면은 운동 열심히 하시면은 좋아지는데 밸런스를 회복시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야, 그렇군요. 역시 돈 벌기 싫으신 우리 좋은 강화병원의 전상호 센터장님과 함께 방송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네.
본인이 운동하면 될 수도 있대요.
네.
희망의 얘기죠.
그렇죠.
아.
자, 그러면 이런 분들은 진단을 하실 때 그 병원을 진단받으러 갈 때 우리가 보통 목하면 지금 신경외과시잖아요.
네.
근데 목이면 뼈잖아요.
네.
그럼 저 같으면 정형외과를 가야 된다고 생각할 텐데 여기
음.
어, 네.
일자목 얘기를 지금 하고 계셔서 이게 영역이 분리가 돼 있습니까?
아, 이게 이제 가장 큰 차이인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척추 질환을 정형외과하고 신경외과하고 같이 보고 있는데요.
네. 네. 아, 같이 보고 있어요?
네, 같이 보고 있는데 이제 좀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이제 어, 일단 우리나라에서 말씀드리면은 정형외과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이제 이거 욕할지 모르겠지만 골격만은 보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 네네. 아, 이제 뼈를 보시니까
음.
네.
척추, 뼈. 네네.
근데 이제 척추에는 뼈만 있는 게 아니라 더 중요한 신경이 있는데, 네, 척추가 가장 큰 목적이 우리 몸의 기둥이기도 하지만은 신경을 보호하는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아, 아까 말씀하신 신경. 예. 음.
그래서 저희 신경외과 의사들은 이제 골격도 중요하지만은 이 신경과의 관계를,
아, 그걸 좀 더 집중해서 보시고, 뭐 양쪽에 다 장단점은 있는 거죠.
네네.
단점이라기보다 부각하는 장점이 있는 거네요. 네.
근데 질환을 바라볼 때 관점이 조금 차이는 납니다.
아, 그런 차이는 약간 있을 수 있다.
네네.
그러니까 판단을 자기 증세에 따라서 판단을 잘 하셔서 어, 찾아가야 되는 건데, 이 경추 일자목도 마찬가지로 양쪽을 다 봐야 되는 부분인가요?
음.
어, 일단은 이제 경추는 아직까지는 어, 신경외과가 좀 더 강합니다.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왜냐면 여기 구조물이 상당히 좀 복잡하거든요.
네. 음. 어, 예.
왜냐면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바로 경추가 있게 되는데 기도도 있죠, 식도도 있죠, 그리고 경동맥도 있죠.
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또 신경도 머리에서 바로 내려오는 신경이다 보니까 신경의 밀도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네, 이쪽 수술은 이제 현미경 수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동반되어 가지고 어떻게든 정확하게 끝내야 되는 수술이라서 이 적절한 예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어, 저희가 이제 신경외과가 일본 신경외과 의사들이랑 저희가 교류를 많이 하게 되는데 한일 한일 척추신경외과 학회라는 게 있어요.
어, 어, 많이 지나가는구나. 네. 음. 네. 예. 아, 그래서 조금 더 예민하게. 네. 예. 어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한번 학회를 열렸는데 일본에서는 희한하게도 그 뭐라 그럴까 이제 허리는 정형외과 의사가 보고요.
네. 네. 예. 어.
목은 또 일본에서는 신경외과 의사들만 봐요.
어, 그래요? 오, 하나로 이어지는데 또?
네.
예.
그래가지고 한일 척추신경외과를 하게 되면은 목 부분에 대해서 토의를 할 때는 일본 사람들하고 같이 토의를 해야 되니까 저희가 영어로 해야 되는데
네. 네. 어.
네.
허리 부분은 일본에서는 정형외과가 하다 보니까 일본에서 하는 학회인데도 불구하고 일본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아, 어.
신경외과 의사가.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아.
그래서 일본에 가서 한국어로 저희가 발표도 하거든요.
어, 특이하네요.
네.
와.
<laughs> 이건 뭐, 어, 어떤 이제 질병을 보는 관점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네.
네네.
그런 현상이.
그래서 목은 신경외과입니다.
목은 신경계가 좀 더, 예, 어,
네.
사실 예, 사실 거북목이라는 질병도 한국에 이사 와서 뭔지 배웠어요.
신경외과에서 오셨어요. 네. 음, 음. 음.
우리 일상 영어에 이런 거북목, 뭐 당연히 그 영단어 있지만 그 온라인 쇼핑몰이나 뭐 백화점에 가면 이런 거북목 베개, 네, 많이 있지만 그래서 뭐 그거 계속 보였으니까 그런 게 거북목이 뭔지 검색했고, 아, 그렇군요.
어, 그래요? 어. 허들레 없어요? 음. 베개, 베개, 그래, 그래. 그거 봤구나. 예. 네네. 아, 그랬어요? 아, 그러면 지금 이한이 얘기했으니까 그 거북목 베개가 도움이 됩니까?
적이 없습니다. 네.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 베개가 이제 사람이 옆으로 누웠을 때 척추하고 목의 관계를 봤을 때 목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꺾이면 안 되는 거라 가지고 이 높이가 맞아야 되는데 어, 기성품으로 맞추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음흠. 네네. 평평하게. 응. 아, 사람의 각기에 맞는 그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좀 자기의 적당한 베개 높이가 중요한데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좀 영화에서 보듯이 좀 푹신한 베개를 두 개 받쳐가지고 머리가 좀 잠기는 정도가 제일 좋다고.
음. 네. 약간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정도 말씀이세요?
아.
아, 그게,
네네네네.
아.
제일 좋다고 얘기를 하죠.
아, 호텔 가면 왜 베개 되게 많이 주잖아요.
그렇죠.
무슨 베개를 이렇게 많이 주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약간 어, 나는 이렇게 남아서 주나 했어요.
아, 그것 때문이네요. <laughs>
그 약간 조금 편하게 뒤로 넘어가도록 그런 위치가 좋다.
그렇죠.
저희 경추 일자목, 거북목 가진 친구들 정말 많이 보거든요. 이거 치료하려면 아까 운동으로도 된다 하셨는데 우리가 수술 가기 전에 어떤 운동을 해요? 뭐 그것도 해주는 뭐 물리치료 이런 건가요?
음, 일단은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이기 때문에 어, 경추 일자목을 치료를 할 때 한 가지 팁은 뭐냐면은 결과적으로 귀를 어깨선으로 가져다 놔야 되는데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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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로 와야 돼, 얘가. 예.
근데 희한하게도 척추는 목하고 허리가 따로가 아니잖아요.
그런 붙어 있잖아요.
쭉 이어 있잖아요.
네.
그죠?
예.
음.
그래가지고 허리를 펴면 자연스럽게 일자목이 교정이 돼요.
음.
아, 좀 느끼지.
아, 얘만 따로 고치는 게 아니라 얘를 펴면서 목도 같이 이렇게 된다.
네. 그러니까 밸런스가 같이 오는 거죠.
음,
아,
그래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이제 보통 학생들이나 안 그러면 이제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신 분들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도수 치료를 열심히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일자목이 교정이 안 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그때 제가 드리는 한 가지 팁이 뭐냐면은 스물네 시간이잖아요.
네. 네. 음흠. 네. 네.
여덟 시간을 잔다고 하면은 열여섯 시간이 남아있게 되는데, 물론 여덟 시간 자는 분도 없겠지만 많이 잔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근데 한 시간을 운동한다 하더라도 나머지 열다섯 시간에 일상생활에서 자세가 안 좋으면 아무 효과가 없는 거예요.
네. 예. <laughs> 음흠. 네. 어. 아, 완전
음,
그래서 일자목을 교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상생활에 있어서 허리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예요.
말짱도룩 되네요. 예, 예. 네. 음흠. 허리 펴고.
네.
아, 그렇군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네요. 목을 자꾸 끌어들이려고 하지 말고 허리를 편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들어가도록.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럼 어머님이 잘하시는 거네.
음.
등짝 스매싱으로 허리 펴!
펴. 그렇죠.
이거 어머니 치료하고 계신 거네요?
정답이죠.
이야, 좋은 엄마야.
네.
이안, 허리 펴!
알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지금 일자목 가지신 분들은 아, 생활 습관이 만드니까
피했습니다. 괜찮으세요?
네네.
사소하게 놓치지 마시고.
어, 대표님 정확히 찝으셨어요.
예, 예, 예.
일자목은 생활 습관이에요.
네. 생활 습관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음,
아, 저도 가운도 좀 빌려주시면 저도 어떻게 좀 해볼 만할 것 같은데 <laughs> 빌려 입을 순 없고. 하나 더 여쭙겠습니다. 지금 목 디스크의 발전 가능성을 좀 물었어요. 뭐 어느 날 여기도 찌릿했다. 이거 괜히 기분에 이러신 건지 이게 진짜 목 디스크가 되려면 요 손가락이 찌릿합니까?
네, 목 디스크의 가장 중요한 증상이 이제 손가락으로 내려온 증상인데요.
네. 아, 진짜요?
네.
어.
근데 목 디스크는 허리랑 좀 다르게 한 걸음 더 들어가면은 목 디스크는 움직임이 허리보다 좀 더 커요.
아,
음, 음. 목이니까.
네, 많이 움직이거든요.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어, 손가락이 찌릿하다는 거는 일단은 디스크가 신경을 뭔가 자극을 했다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네,
신호가 되겠네요. 어떤 시그널이네요.
네,
예.
그런 자, 그런 신호가 오면 일단은 고민을 하셔야 돼요.
어, 이거는.
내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되고,
음,
네,
이걸 방치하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사 년에 메이오 클리닉
네.
예.
반드시 목 디스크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구나.
아,
그럼 지금 이분은 지금 어쩌다 찌릿하고 괜찮아진 거라면 제일 중요한 말씀대로 허리 피는 걸 먼저 해보시고요.
습관 만들기.
네, 습관 만들고.
맞죠? 네.
그러고 나서도 쉽지 않으면 병원에 가면 이 목 디스크도 심할 때는 수술을 합니까?
음,
아니, 목 디스크가 아니라 거북목이요.
아, 목 디스크, 네네.
네.
거북목 가지고는 수술을 하지는 않고요.
아, 그건 수술 안 해요?
예, 거북목이 이제 어떤 병이 진행되기 된, 되기 전 상태라는 거죠.
음,
아, 전 단계군요.
음,
네네. 이게 이걸로 인해서 그 다음에 오는 데미지들이 많으니까 여기서 멈추면은 다른 질환이 안 오게 되는데,
예, 예. 음, 네. 그럼 괜찮으니까.
음.
네.
놔두면 목 디스크도 생기고 골치가 아파지는 거죠.
어, 다른 게 번지니까.
네.
아, 그래서 내가 거북목이다 하면 빨리 이걸 교정하는 아까 말씀드린 허리 쭉, 예, 등짝 스매싱, 네, 이걸로 이걸 하는 게 먼저 중요하고, 목 디스크, 그 아까 여기 어깨부터 와요? 목 디스크는?
목 디스크는 어, 증상이 이제 한 걸음 더 들어가면은 제가 통증을 나누게 되는데
네. 네.
네.
뒤통수, 목, 양쪽 어깨, 날개뼈 사이 통증은 네, 이거는 초기 증상이라 생각하면 되고요.
어? 여기, 여기요. 예, 예. 어, 어.
음.
여기서 좀 더 진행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날개뼈 밑에
네. 네네.
음.
바늘로 쑤시는 듯한 통증이 생기면서 팔로 통증이 내려가거든요.
아. 우리가 어깨 쭉지라고 하는 곳.
네, 그런 증상이 오게 되면은 일 차적으로 목 디스크의 가능성이 상당히 음.
그곳에서도 팔로. 어. 그건 진짜.
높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주 이 진짜 안타까운 질병으로 가기 바로 전 단계가 거북목이라고 하시니까 그래서 거북목의 증세를 유심히 봐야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자, 운동으로 예방할 수 있다고 하셨으니까요. 오늘은 스스로 한번 진단해 보시고요. 내가 정말 거북목인가? 예, 다른 데로 발전하지 않도록 한번 챙겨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허리 쭉! 네, 아유, 그냥 오늘 허리들을 다 이렇게 <laughs> 펴시면서 좋은 강한 병원, 예, 척추센터의 전상호 센터장님 함께 얘기 또 나눠봤습니다. 경추 일자목, 예, 함께 얘기했어요. 뉴스온과 함께하는 메디 함께 하셨습니다.
컬 투 쇼.
혹시 장가 가실 때도 척추를 보셨나요?
어, 아무래도 이제 라인을 보게 되죠.
이 척추를 <laughs>
네. <laughs>
어디 오너라 척추를 보자. 참 새롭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저는 보여요, 이제.
아, 진짜요?
저는 보면 딱 보여요, 척추가.
예. 자세가.
네, 자세를 보고 대략적 추정이 가능하죠, 저는.
아, 어, 정말요?
네.
센터장님 만날 때 우리 허리를 세우고 척추를 보시는 분이, 네, 그렇습니다.